안녕하세요, 찐맛집입니다. 오늘은 코리엔탈 깻잎 두 마리 치킨의 치킨과 사이드 메뉴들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코리엔탈 깻잎 두 마리 치킨 미아점에서 포장해 가져왔습니다. 메뉴는 총 여섯 개입니다. 치즈킹 후라이드 순살, 국물 떡볶이, 라이스 치즈볼, 갈릭마요 치킨볼, 롤핫도그 아주 푸짐하게 준비해봤습니다. 구성은 옥수수 샐러드, 머스타드 소스, 소떡소떡 등이 들어있었고 사각박스에 보기 좋게 포장되어져 있었습니다. 먼저 치킨, 깻잎치킨답게 기본적으로 깻잎이 조그맣게 손질되어서 닭이랑 같이 튀겨진 것 같았습니다. 후라이드 먼저 먹어봤는데 얇은 튀김옷으로 굉장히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하고 맛있었습니다. 튀김옷 색도 굉장히 맑은 걸 보니 깨끗한 기름을 사용해 튀기신 것 같더라고요. 깻잎 향도 중간에 은은하게 올라오면서 뭔가 다른 닭 요리를 먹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치즈킹 치킨은 꾸덕꾸덕한 체다치즈가 듬뿍 올려져 있었고 비주얼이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 기본 후라이드에 소스가 뿌려진 형태로 먹어보니 치즈 소스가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고소한 맛으로 치킨과 잘 어울렸습니다. 소스에는 할라피뇨도 첨가되어 있어서 특유의 알싸한 향이 더해져 느끼한 맛도 어느 정도 잡아줬습니다. 영화관에서 먹는 나초 소스 느낌인데 더 고급스러운 느낌? 다음은 사이드 메뉴. 우선 라이스 치즈볼은 라이스에서 볼 수 있듯이 쌀이 첨가되어 만들어진 것 같고 겉에는 달달한 가루 같은 게 묻어 있었습니다. 먹어보니 안에 치즈도 가득하고 바삭바삭하면서 곁들여 먹기 너무 좋았습니다. 치즈킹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완전 치즈치즈하면서 고소함의 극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원통형으로 되어 있는 건 롤핫도그로 라이스 치즈볼에 있는 가루가 같이 묻어 있었고 진짜 튀김은 거둘 뿐 소세지가 안을 꽉 채우고 있었습니다. 한 입 물었을 때 입에 꽉 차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육즙이 팍 터지면서 가루도 달달하고 간식 느낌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약간 진한 색의 치즈볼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건 갈릭마요 치킨볼로 굉장히 바삭바삭하면서 뭔가 치즈볼 같은 느낌이 날 것 같은데 고기같이 씹혀서 돈가스 같기도 하고 바삭하면서 맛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물 떡볶이는 보통맛 매운맛 중에 선택할 수 있었고 저는 보통맛을 선택했습니다. 비주얼은 옛날 떡볶이 느낌으로 먹어봤는데 적당한 단맛에 매콤하면서 호불호 없이 먹기 좋은 맛이었습니다. 떡볶이에 또 튀김류 찍어 먹는 건 못 참죠. 바로 찍어버렸는데 치킨도 맛있고 떡볶이도 맛있으니 두말하면 잔소리였습니다. 순살보다는 뼈있는 치킨을 선호한 편인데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 사이드 메뉴들도 편하게 먹기에 손색 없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주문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